안녕하세요. 집수리살롱입니다. 오늘은 세면대 밑에 하부장 다 물 먹어가지고 교체하러 왔어요. 보시면은 안쪽에 다 이렇게 물이 먹었어요. 근데 이제 여기 건물주가 바뀌면서 새로 놓게 되는데 너무 보기 안 좋다 그래가지고 교체를 의뢰해 주셨습니다. 이렇게 다 해체했습니다. 철거했는데 지저분하죠? 바퀴벌레도 나왔어요. 이제 청소하고 새 걸로 설치할게요. 완전 상판까지 분해했어요. 이제 바닥 청소랑 벽 청소랑 다 완료했고 새거 장 설치할게요. 네, 이렇게 물먹은 세면대 하부장 교체 완료했고요. 다시 수전이랑 배수구 연결해줬고요. 내부도 깔끔하게 교체됐습니다. 문짝은 무광 화이트, 흰색. 이제 실리콘 다시 새로 싸드렸고요. 작업 완료입니다.